제가 보면 한 12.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방왕언니입니다. 제가 금방왕언니 시작한 지도 어느덧 1년이 돼가네요. 주위의 사람들이 한번 해보라는 권유로 시작되었는데 구독자가 5,000명이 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보답할까 생각 중에 구독자분들이 랩다이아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셔서 제가 이번에 귀걸이 7부로 랩그로운 다이아로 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퀄리티에 정말 착한 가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량은 많이 준비하지 못하여서 6프롱과 4프롱 5쌍씩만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5부는 좀 작고 1캐럿은 좀 크다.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아이템으로 7부를 선보이려고 합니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1캐럿은 부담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7부로 하게 되었습니다. 4프롱, 6프롱은 기본 아이템이지만 누구든지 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죠. 따님이 있다면 따님에게 물려줄 수도 있는 제품이고, 나 자신을 위해서 예쁘게 하고 있다가 또 따님이 데이트한다 하면 또 빌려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귀걸이 뒷장식 내부에 특수한 실리콘이 들어있어 굉장히 부드럽고 견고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감정서는 국내 GIA 감정원에서 발급받았습니다. 디컬라의 VVS1 Triple Excellent가 나와서 제가 그 많은 스톤에서 골라내서 5쌍씩만 하게 되었습니다. 14K 7부 4프롱이 69만 9천원이고요. 6프롱 14K가 71만 9천원입니다. 정말 착한 가격이죠. 제가 이렇게나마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고객님을 우아하게 빛내줄 금방 왕언니에게 문의주세요. 구매 원하시는 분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세요.